라리는 저의 두 번째 햄스터입니다. 물론 피츄는 드워프 햄스터, 라리는 골든 햄스터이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성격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비슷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달라도 너무 다르더라고요. 하기야 인간도 다 다른 성격을 갖고 있는데 같은 동물이라고 어떻게 다 성격이 같겠습니까? 라리는 간식을 주려면 꽤나 힘듭니다. 라리가 나올 때까지 계속 부르며 나오면 간식을 줘야 합니다.
라리야, 라리야 간식.
그래도 계속 소리를 내고 부르면 반응 정도는 해줍니다. 그렇게 라리는 제가 부르는 소리를 듣고 조금씩 바깥 세상을 보려 합니다. 본인 이름을 알아듣는다 수준은 아닌 것 같고 그냥 바깥이 시끄러우면 간식이 나온다 수준으로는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간식이 있나 없나 주변을 샅샅이 찾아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바로 간식을 드리지 않으면 바로 들어가는 편입니다. 해바라기씨 봉지 여는 중이었는데. 사실 골든 햄스터를 키우기 전에 정말 많이 걱정을 했던 거는 탈출에 관한 거였습니다. 골든 햄스터가 드워프 햄스터에 비해 몸도 크고 힘도 좋아서 이곳저곳을 올라가기도 하고 케이지 자체를 이빨로 긁어서 구멍을 내고 탈출을 하는 등 아주 기상천외한 방법으로 탈출을 한다고 들었습니다. 다른 분들이야 햄스터가 탈출하면 잡아서 다시 케이지에 넣고 탈출하지 못하게 외양간을 고치면 되지만 저는 그럴 수 없습니다. 왜냐면 본인보다 작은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바로 입으로 가져다 대는 지옥의 꾸릉이가 저희 집에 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라리를 데려오기 전에 탈출하지 못하는 방법을 꽤나 많이 연구했었습니다. 다른 햄스터들은 탈출하면 2회차 인생을 살아갈 수 있지만 라리는 탈출을 한다면 2회차는 없는 인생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골든 햄스터들이 탈출 대마왕이라는 얘기와는 달리 라리는 탈출 자체를 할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케이지의 뚜껑도 케이지를 받을 때 같이 요청을 드렸었습니다. 골든 햄스터들이 쳇바퀴 위를 타고 올라와서 탈출하는 경우가 정말 많다고 했는데 라리는 쳇바퀴는 제작자의 의도대로만 완벽하게 타고 있습니다. 아, 참고로 이 케이지는 지트패드에서 판매 중입니다. 처음 이 케이지를 가져올 때 말씀드렸었는데 지금도 종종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도 이 뚜껑을 괜히 사용하고 있다고는 생각 안 합니다. 간단하게 무언가를 올려놓기도 좋고 한 번씩 이렇게 fingerboard를 즐기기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건 실제로 있었던 일이었는데 라리에게 간식을 줬었던 일이 있었습니다.
라리야, 라리야, 해바라기 씨, 해바라기 씨. 맛있게 먹어.
그렇게 간식을 주고 잠시 자리를 비웠었습니다. 나중에서야 케이지 문이 열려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바로 라리를 찾아봤습니다. 진짜 등골이 오싹했던 일이었습니다.
라리야, 어? 라리야,
이곳저곳 라리가 자주 다니는 곳을 찾아봤었습니다.
라리야,
자주 있는 곳 어디에도 없자 진짜 식은땀이라는 식은땀을 다 흘리고 있던 중 평소에는 잘 있지도 않은 공간에서 라리를 발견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라리야, 라리야. 안녕.
라리는 그냥 은신처에서 조용히 자기 엉덩이나 긁고 있었습니다. 엄청 활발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탈출 욕심 자체가 없어 보이는 라리여서 너무 다행이었습니다.
<laughs> 우와, 우와, 손 지문 찍힌 거 봐. 우와, 우와, 거기 습기가 차는구나. 라리야. <laughs>
근데 궁금한 게 햄스터들은 왜 이렇게 벽에 손바닥을 기대고 있는 거예요? 저 오지 말라고 저렇게 결계치는 건가요? 아무튼 라리의 이유 모를 행동으로 인해 도마뱀 손바닥 같은 햄스터의 손바닥을 더 자세히 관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저에게 결계를 치던 중 라리는 조금씩 잠이 듭니다. 한 손만 결계를 친 채 라리는 조금씩 잠을 자려 노력합니다. 결국 저렇게 잡니다.
잠에서 깬 라리는 몽롱합니다. 본인의 어깨가 결릴만도 한데 그런 건 또 없나 봅니다. 몽롱한 라리는 맛있는 간식으로 정신을 깨워봅니다. 간식을 다 먹은 라리는 나옵니다. 제가 손가락으로 조금씩 만지는 게 이제는 어느 정도 적응을 했는지 그냥 그러려니 하는 편입니다.
빼꾸. <laughs> 빼꾸.
그렇게 탈출 욕심이 없는 라리는 다시 안으로 들어갑니다. 쿠키 영상. 근데 라리 생식기가 약간 옛날에 제가 초등학교 때 가지고 놀던 요런 거 많이 닮지 않았나요? 저는 맨날 보면서 완전 똑같다고 생각하는 편인데 이런 거 모르시나?